시작! 그만! 잘했습니다. 장애라서 다시 할게요. 자, 준비. 카드 올리고 준비. 준비. 손. 계속! 오, 잘했어. 킴에 넣어준 점수야. 준비 잘했어. 계속. 킥에 잘했습니다. 계속! 카드, 카드, 카드 올리고 타격. 효과!
오.
오! 킴에 넣어! 잘했어. 준비. 카드. 계속!
어, 머리가
킴에 넣어야지 점수 나옵니다. 너무 때리는 거면 점수가 안 나와요. 계속!
다리를 보니까 너무 좋아.
카드 올려야 돼. 카드, 굳이 카드 올리고 잡자. 잘하고 있습니다.
눈이 너무 가까워.
킴에 해야 돼, 킴에. 여기 십 초 남았습니다. 화이팅! 아, 카드 좋았어요.
들은 생각보다
어휴.
우리 근데 진짜 선을 너무
오!
이거?
그만! 우와! 자, 정면 보고.